네, 안녕하세요. 어, 이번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시행했었던 와이엠 고전읽기 논술능력고사 중고등편에 대한 문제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문제에서는 자료 해석이 빠진 대신에 조금 까다로운 제시문들이 많이 나왔고 관점 자체가 과학을 다루다 보니까 학생들이 조금 어려워했던 문제들이었습니다. 일 번 문제에서는 가의 관점에서 나와 다의 주장을 비판하시오라고 되어 있어서 첫 문제부터 바로 분석 수준을 넘어 비판까지 하도록 했고요. 사실 이번 문제에서도 라의 관점에 따라서 마바사 세 개의 제시문에 나타난 현상을 또 평가하라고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단순 요약 문제가 아니라 평가까지 해야 되는 문제가 두 개나 있었기 때문에 꽤 어려운 문제였지만 이전 시험에 비해 글자 수가 조금 줄어들어서 글을 쓰는 시간을 단축시키려고 해보았습니다. 일 번에 보면 가 제시문이 나오는데요. 가 제시문은 우리가 잘 익히 들어서 알고 있는 과학고전 코스모스의 일부입니다. 이 가 글에서는 우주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대부분의 학생들이 잘 독해를 했지만 이 가 제시문을 읽고 어, 이 글이 우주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우주 그 자체에 꽂힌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잘못 독해한 겁니다. 제시문 가에서 하고 싶은 말은 과학이라고 하는 게 어떤 태도인가를 얘기하는 거예요. 과학이라고 하는 것은 이 세상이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마법 같은 힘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 어느 것도 변하지 않아서 더 이상 분석해낼 것도 없는 상황도 아닌 그 중간, 우리가 이해되지 않는 것이 있으나 그것이 어떤 패턴을 갖고 있다 라고 하는 내용이고요. 결국에 쉽게 얘기하면 우리가 모르는 것에 대해서 합리적으로 의심을 하고 과학적인 방법을 통해 얼마든지 탐구해 볼 수 있다. 모든 것은 우리가 모르는 것까지도 이해 가능한 대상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게 코스모스라고 하는 책에서 칼 세이건이 또 길게 서술하고 있는 대목이기도 하죠. 자, 이 가의 관점에서 나의 기역과 다의 니은을 비판하도록 되어 있는데 비판하시오라고 나와 있으면 사실 어느 정도 난이도가 좀 조절된 거예요. 왜냐면 부정적인 시각이라는 거를 힌트를 줬으니까요. 나에서는 눈먼 시계공이라고 하는 책에 나와 있는 대목을 그대로 발췌했는데요. 어, 눈먼 시계공에서는 페일리라는 사람이 자연신학이라는 글을 어, 이렇게 썼다라고 하면서 비판하고 있습니다. 그 비판하는 대목은 빼고 페일리의 대목만 가져왔는데요. 여기에 보면 결과적으로는 인간이나 생명체가 어떤 설계자 또는 창조자에 의해서 만들어졌다라는 주장입니다. 굉장히 유명한 비유예요. 이 자연신학 비유는. 이거를 보고 여러분들은 뭐라고 생각을 해야 되냐면 어? 창조론이 왜 과학적으로 어, 잘못된 시각이지? 그걸 과학적으로 어떻게 비판하지? 라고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꽤 많은 학생들이 이 나도 그렇고 다도 그렇고 이 나와 다에서 다룬 소재 자체를 반박하느라 힘을 쏟는 경우가 있는데요. 어디까지나 가의 관점에 따라서 비판을 해야 돼요. 가의 관점은 과학하는 태도에 대한 얘기이지 창조론이나 그 뒤에 나오는 점성술에 대한 얘기가 아니에요. 그러니 나와 다를 비판을 할 때는 이러이러한 점에서 진화론이 맞습니다. 이러이러한 점에서 창조론이 맞습니다. 를 주장하시면 안 되고, 창조론이라고 하는 그 시각에 바탕을 두고 있는 게 우리가 모르는 내용, 무지한 내용이 어떤 초월적 존재에 의해서 그렇게 됐을 거다라고 하는 비합리적인 생각, 그걸 공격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나에서는 우리가 모르는 대상, 즉 생명체가 어떻게 구성되고 만들어졌지? 그건 우리가 무지한 부분이잖아요. 그 무지한 부분을 답을 내려오려고 하는 과정에서 어, 이것은 초월적인 존재에 의해 설계된 거야 라는 비과학적 답변을 내놓았다는 거예요. 근데 가의 관점은 우리가 무지한 것에 대해서 어, 그것은 그냥 원래 그래, 과학적으로 분석될 수 있는 내용이 아니야 라고 치부하는 태도를 경계했거든요. 그러니 나를 읽고서는 무지를 대하는 태도가 비과학적이었다 라고 비판하셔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다도 점성술 얘기가 나와요. 점성술 얘기 허무맹랑한 거 다 압니다. 어떤 별자리가 이렇게 하니까 이 별자리에 있는 사람들, 예를 들어 구월 이십삼일부터 시월 이십이일이 천칭자리이기 때문에 타협하면 갈등이 줄어들 것이라는 운세가 있어요. 이건 누구나 다 비판할 수 있죠. 중요한 건 이걸 비판하는 게 아니라 무지한 내용, 즉 다의 경우에는 사람의 운명이죠. 사람의 운명이라고 하는 우리가 알 수 없는 대상에 대해서 비과학적인 태도로 이해하려고 한 것, 그것이 가의 관점에서 비판돼야 될 내용인 것입니다. 그렇게 쓰셔야 하는데 좋은 점수가 나오지 않은 경우에는 어떻게 쓰셨냐면, 거듭 말씀드리지만 가에서 우주라는 소재에 꽂힌 경우, 나와 다에서 창조론과 점성술이라고 하는 그 내용 자체에 꽂혀서 서술한 경우, 그러면서 막 배경 지식을 동원해서 그 두 가지를 공격한 경우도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가에 대한 관점에서 비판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좋은 점수가 나오지 않았을 겁니다. 이 번 문항은 라에서 마바사 세 현상을, 세 현상이 모두 다 어떤 과학의 내용인데 그 내용을 평가하라고 돼 있습니다. 이 문제는 좀 어려웠어요. 왜 어려웠냐면 평가하시오라고 하면 비판이랑 달라요. 비판은 보통 부정적인 소재를 언급하는데, 부정적인 요소를 언급하는데 주력하지만 평가는 얼마든지 긍정적으로 내놓을 수도 있는 거였거든요. 자, 라를 보면 아주 짧습니다. 과학자의 사회적 책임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과학자는 잠재적 위험성에 대해 주의하고, 그리고 자신의 책임을 다해야 하며, 그리고 이해관계, 어, 사기업의 이해관계에 부합하는지를 감시해야 되고, 자신의 연구 결과에 대해서 책임져야 한다는 거예요. 이 대목을 가지고 먼저 마를 보면, 마는 프랑켄슈타인 이라고 하는 소설의 주인공, 주인공 이름이 프랑켄슈타인인데, 프랑켄슈타인이 막 괴물을 창조하고 그 괴물이 너무 징그럽고 혐오스러워서 자기 스스로 그 결과물을 회피하는 모습이 나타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대목에서는 과학자가 자신의 실험 결과물이 실패했는데 그거를 책임지려 하지 않고 그 위험성을 누구에게도 알리지 않은 채 그저 숨고 도망치려고 한 태도를 비판하셔야 돼요. 마제시문은 대체로 많은 분들이 잘 해석을 하셨습니다. 많이 틀린, 정답을 맞춘 사람보다 틀린 사람이 더 많은 제시문이 바입니다. 바는 알베르 까뮈의 페스트라고 하는 소설에서 발췌를 했는데요. 주인공 리유라고 하는 사람이 어떤 모습, 어떤 행동을 했는지가 나타났습니다. 첫 번째 리유는 페스트라고 하는 질병이 그 도시 전체를 다 뒤덮어버려서 전염병이 매우 확산되어 있는 절망적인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혈청을 실험하거나 어린 아이에게 희망이 없어 보이지만 그래도 실험을 함으로써 끝까지 생명을 살리려고 하는 책임감을 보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정말 많은 학생들이 해석하지 못한 내용, 랑베르와의 대화에서 보면 랑베르가 떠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병원에서 뭘 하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선택이고 행복도 단념했답니다. 라고 얘기하죠. 이 얘기를 통해서 아, 랑베르라고 하는 사람은 리유에게 나도 남을래요. 나도 이 병원에 남겠습니다. 나도 이 절망 속에서 도망치지 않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한 거고, 그럼 당연히 대화의 대, 상대방인 리유는 이미 남겠다고 한 사람이고요. 이 리유는 맨 마지막 문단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나는 성인들보다 패배자들에게 연대 의식을 느낍니다. 난 영웅주의나 성자 같은 데 관심이 없어요. 내 관심은 그저 인간이 되겠다는 것뿐입니다. 라고 얘기하면서 리유는 자신의 사회적 책임, 과학자로서의 사회적 책임을 인간의 책임, 인간이라면 마땅히 지켜야 되는 양심의 영역으로 겸손하게 낮춥니다. 요 대목을 파악하셔야 되는데 대부분의 학생이 이 랑베르와 리유 사이의 대화를 아예 분석하지 않거나 아니면 잘못 분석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사 문단, 사 문단은 테드창이라는 작가가 썼던 일흔두 글자라는 단편선인데요. 요것도 짧았지만 좀 분명하게 제시됐습니다. 다만 분명하게 제시됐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친구들이 좀 독해를 어려워했는데요. 필드허스트라고 하는 사람들이 뭐라, 필드허스트라는 사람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층 계급의 출산율이 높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결국에 멍청이들에게 점거당할 거야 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어떤 실험을 하는데 그게 출산율을 조절할 수 있는 실험인 것처럼 보여요. 거기에 대해서 애쉬본이라는 사람이 우리의 목표는 종의 존속이지, 이 대목 되게 중요한데 당파 정치의 실현이 아니잖아 라고 비판합니다. 거기에 꽂혀서 이제 서술을 하셨어야 되는데 필드허스트가 또 이렇게 반박을 하죠.
적당한 인구의 균형을 유지해서 인구의 건전성을 확보하는 것 또한 우리의 의무야. 여기에 꽂히시면 잘못된 겁니다. 얘 논리에 속아 넘어가면 안 돼요. 얘는 자신의 정치적인, 매우 폭력적인 정치적 목적을 이행하기 위해서 이것이 마치 인류 전체를 위하는 것처럼, 되게 전체주의적인 인류 전체를 위하는 것처럼 얘기를 하고 포장을 하지만 실제로는 과학자가 자신의 이익 또는 정치적인 입장 또는 자신이 갖고 있었던 왜곡된 당파성을 실현시키기 위해서 인구수를 강제로 조절하는 과학 실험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대목까지도 비판을 하셨어야 되는데 대화로만 대부분 이루어진 이 대화에서 대화의 의미를 충분히 이해를 하신 분들은 어렵지 않게 푸셨고, 방금 읽은 이 두세 문장을 조금 깊이 있게 독해하는데 실패하신 친구들은 이 사문단을 이해하는데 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번 논술 능력고사 고등, 중고등 학생들 편에서는 문제 일, 문제 이 모두 가의 관점, 라의 관점을 명확하게 이해한 다음에 철저히 이 관점에 따라서 나와 다, 그리고 마바사의 현상을 평가 내지 비판했어야 되고요. 그리고 마와 바와 사 이 세 제시문이 모두 다 문학작품에서 발췌된 것이다 보니까 대화 하나, 서술된 묘사 한 줄 굉장히 꼼꼼히 읽으셔서 독해를 하셨어야 합니다. 좀 까다로운 문제였지만 어, 그래도 잘 푼 학생들은 제가 의도한 대로 잘 풀어내서 그래도 난이도에는 어느 정도 조절이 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고요. 글자 수가 일 번 문제에서 육백 자였죠. 나와 다의 어, 주장을 쓰고 그 주장에 대한 비판까지 쓰려면 나와 다가 각각 이백 자 정도로 제한되어야 합니다. 이백에서 이백오십 자. 그리고 문제 이에서도 문단이 마바사 분석 세 개가 나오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이백 자에서 이백오십 자 내, 내에서 각 문단을 평가하셨어야 합니다. 그래서 글자 수가 적기 때문에 오히려 글을 쓰는데 조금 더 유념하셨어야 하는 문제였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논술 능력고사 해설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